안녕하세요. 선녀의 나들이입니다. 오늘은 경남 함안군에 위치한 가을 단풍이 절정인 함안 입곡 군립공원에 왔습니다. 입곡공원 입구에 있는 원새로미 공원에도 단풍이 예쁘게 물들었어요. 주차는 세 군데의 대형 주차장이 있으며 입장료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함안 입곡 군립공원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농업용 수용으로 만든 저수지 일대를 공원으로 조성한 곳입니다. 경남 함안군 산일면 입곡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넓이는 구십구만 오천사백육십육 제곱미터이며 저수지 둘레는 약 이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봄이면 저수지 주변 산책도를 따라 벚꽃, 개나리, 홍매화 등 봄꽃이 가득한 명소이며 가을이면 단풍으로 유명해진 명소입니다.
입곡 군립공원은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아라 힐링 카페와 산림욕장, 다목적 운동장, 휴게소, 어린이 놀이터, 야생화 생태공원, 인공폭포기 입곡문화공원 등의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요. 입곡문화공원은 저수지 이쪽 운동장 내부 골짜기 육만 이백오십 제곱미터 규모로 연못 산책로, 문야단, 유리온실, 미로원 등이 갖추어져 있는 공원입니다. 입곡 공원의 랜드마크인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아라힐링 카페 매표소가 보입니다. 아라힐링 카페는 더 아라힐링 사이클 일 인 만 오천 원, 바이크 일 인 만 오천 원이 이 인 이만 원, 무빙보트는 사 인 기준에 삼십 분에 이만 원 추가 일 인 오천 원입니다.
봄에는 벚꽃, 개나리, 홍매화와 그 가을에는 단풍 구경으로 저수지 둘레길을 산책을 하며 많이 힐링할 수 있는 곳이며 어린이 놀이터와 놀이기구를 탈 수 있어 아이들과 같이 다녀오기 좋은 곳이며 또한 가족, 친구, 연인 모두 다녀오기 좋은 곳입니다. 입곡 저수지 일원은 천구백팔십오 년 입곡군립공원으로 지정되었어요.